팔 단 도전 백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날일자 걸침을 해왔는데 한 칸 협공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두 칸으로 이렇게 뛰어나가는 것은 좀 특이하네요. 네 돌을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상대방의 허술함을 노리는 수가 되겠습니다. 호구를 쳐왔는데 단수를 한번 쳐볼까요? 여기에 연결하진 않겠죠? 빵때림을 해서 뒤쪽은 두텁게 되었고요. 이런 진행이 되니까 불만이네요. 흑의 자세가 두터워서 망했네요. 상대분이 빠르게 잘 두는데요. 삼삼 침입을 해서 실리를 한번 빼앗아 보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제한 시간은 일 분에 이십 초 삼 회로 두고 있습니다. 딱 붙이는 수 둬볼까요? 오, 젖히는 수. 그럼 여기를 치받고 나와서 끊는 싸움이 되겠습니다. 입구자로 두었을 때 이 백안점은 약하니까 걷어놓는 것은 당연하고요. 흑의 약점을 노리는 것인데요. 지난번에 어떤 바둑을 보니까 이렇게 두는 수 있던데 가능할까요? 단수를 한번 치고 흑이 이어가면은 백두 점을 살리겠다 하는 의미고요. 일단 귀에 실리는 백이 성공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나가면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은 하수자의 발상인데 어, 좀 싱겁나요?
둘, 셋, 넷,
흑돌 다섯 점이 살아가기 바쁘기 때문에 빵때림 삼십 집 좋습니다. 뒤에 돌을 살아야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둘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백한 점을 살리면서 진행을 보겠습니다. 어떻게 두겠느냐? 당장 이렇게 둔다고 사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내버려 두고 끊지는 못하죠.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기를 끊을 수 있으면 참 멋진데 건너가자 해보겠습니다. 백의 돌이 건너가 버리게 되면 이 흑 다섯 점은 미생마가 될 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일단 귀는 살았고요. 자연스럽게 공중전의 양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흑의 돌을 공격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이 이 바둑의 관심사가 되고 있죠. 패망선을 이렇게 쭉 기어서 기분 나쁘지만 일단 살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 상태가 아닌가 하는 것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상변의 백돌이 좀 약한가요?
하나, 둘, 셋, 넷,
내 돌이 약하면 공격이 잘 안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를 껴붙이면 모양의 급소이기는 한데 사는 형태를 먼저 갖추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백의 돌은 살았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보통은 끊는 겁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끊는 게 잘 안 될 때는 그 대각선에 두는 것인데요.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끊어지는 흑의 단점을 공격해가자는 것이고요. 흑이 이렇게 끊을 수는 없는 거죠. 곧바로 흑의 약점이 노출되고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재미있게 된 것 같습니다. 흑이 이렇게 덩어리 돌을 살려갈 때 단수 한번 치고 끊어가는 공격이 있어서 혼란스럽게 되지 않을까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백은 이 흑을 잡고 싶으니까 반대쪽을 한번 둬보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목표물은 건드리지 말아야 돼요. 반대쪽의 돌을 공격하다가 기회가 되면 이 돌을 공격하는 것이고요. 상대분이 여기 단수를 치겠다는 거죠. 단수를 치고 이어갈 때 또 단수를 치겠다. 여기는 놓치면 안 되죠. 자, 이렇게 덮쳐갔을 때 흑의 돌이 살아갈 수가 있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달아나겠다고 하는데요.
연결은 해가겠지만 일단 약점이 남아있어서 상당히 꼬이는 자세가 될 겁니다. 공격은 날일자라는 바둑 격언대로 이렇게 갔을 때 흑의 다음 행마가 알쏭달쏭하죠. 백은 이미 연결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안심하는 모양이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냥 정직하게 꽉 이어가는 수를 뒀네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럼 이 흑은 다 살아갔다고 보고 이번에는 이 다섯 점입니다. 이 다섯 점이 살아가게 되면 다음에 호구되어 있는 이 돌이 문제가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죠.
하나, 둘,
밭전자 사이를 갈라쳐서 이른바 양곤마의 형태가 되어서
하나, 둘, 셋,
흑이 삼삼에 들어온 이 점은 부끄러운 수가 되고 말았죠. 바둑은 공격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 둘,
이렇게 압박을 해서 가운데 돌이 살았느냐, 모양의 급소가 이거 아시죠? 흑은 약점이 노출되어 있어서 불안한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이 돌이 놓이기 전에는 여기에 들어가면 흑 다섯 점이 잡힐 텐데 눈치를 채고 보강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바둑이 이렇게 쫓기게 되면 문제가 좀 심각하게 됩니다. 좌변 일대가 자연스럽게 백의 모양이 되지 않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끈자 선수 한번 하고 여기 끊어가는 단점이 있어서 외곽이 아주 자연스럽게 봉쇄가 되는 겁니다.
하나, 둘,
반발을 했으니까 같이 끊어가는 공격을 하겠습니다. 약점이 생겨서 가운데 돌이 다 잡히지 않았나요? 이 대마가 도망갈 길이 없죠. 이쯤에서 바둑이 끝이 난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맞게 되면 끊는다는 게 아주 중요한데요. 이렇게 막는 수 생각을 하셨나요?
하나,
끊고 두 점을 잡자, 한 점을 잡자 하는 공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몰아갔을 때 다 먹어봐도 집이 안 되니까요.
하나,
거의 뭐 연단수 모양 아닐까요? 여기 단수를 치고 이어갈 때 끊고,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두텁게 이었는데 지금은 흑의 돌이 수가 좀 많습니다. 자, 여기를 뚫고 나가서 흑의 단점을 공격을 해보고요. 한 번 더 단수를 몰아서 상변의 돌이 좀 못 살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를 붙인다던가 껴붙인다던가 여기를 붙인다던가 여러 가지의 수단이 있는 곳이라서 보강을 해 놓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중앙의 흑대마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뭔가 백을 잡아야 되는데 여길 끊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연결해 갔을 때 이 네 점을 잡을 수가 못 잡을 것 같은데, 생각 같아서는 바로 끊고 싶지만 잘 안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여기를 끊으면 단수 치고 나가니까 이렇게 되면은 호구 쳐서 정돈이 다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 백을 잡을 수 있느냐 하는 것인데, 날일자로 포위를 해왔을 때 흑의 약점이 조금씩 남죠. 여기를 막게 되면 끊어지는 단점, 또 붙이는 수, 이런 것들이 있어서 흑의 행마가 상당히 꼬이게 되죠. 흑이 끊을 수가 있을까요?
하나, 둘,
갑자기 흑의 행마가 비틀비틀하는 수상전의 형태가 되는데요. 여기를 연결해가면 이 흑의 돌이 다 잡혔죠.
셋, 넷, 다섯.
뒷권을 눌렀네요. 좌상귀의 모양은 흑의 세력과 백의 실리의 갈림이 되었네요. 서로 비슷한 형세가 되겠습니다. 백이 이렇게 두는 것은 조금 신형이죠. 새로운 수법이 되겠습니다. 끊어갔을 때 단수를 치고 네 점을 포기를 해야 되겠죠. 단수를 쳐서 이렇게 몰아가는 세력작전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 올바른 수순입니다. 빵때림을 하면서 백이 유리한 형세가 되었습니다. 끊어가는 대각선에 붙이는 이수, 급서죠. 이렇게 끊어가지고 공격을 가게 되어서는 백이 확실하게 이기는 형세가 되었네요. 우변의 흑대마가 크게 공격을 당해서는 회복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